정읍시가 코로나19에 감염돼 재택치료를 받는 시민에게 24시간 상담 서비스를 하는 안내센터를 운영합니다. 고창군 주민자치센터는 주민들에게 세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보도에 정윤성 기자입니다.
고창군 대산면 주민자치센터에 거동이 불편한 주민들에게 무료로 이불 세탁 서비스를 제공하는 햇살 좋은 빨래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고창군은 주민자치센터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갖추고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회원들이 이불을 세탁해서 전달하는 원스톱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읍시가 코로나 감염으로 집에서 치료를 받는 시민들을 위해 24시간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행정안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행정안내센터는 하루에 6명의 직원들이 평일과 휴일 24시간 근무하며 선별진료소 운영과 백신 접종, 재택치료 등과 관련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재택치료자가 신속하고 정확한 안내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익산시가 국립호남권 청소년 디딤센터를 유치하기 위해 익산교육지원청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익산시와 익산교육지원청은 정서행동에 어려움이 있는 청소년을 위한 프로그램을 발굴해서 청소년 디딤센터 유치에 필요한 타당성을 홍보하기로 했습니다. 무주군이 농기계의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무상으로 등화장치를 부착하기로 했습니다. 무주군은 올해 90대의 농기계에 등화장치를 부착할 계획으로 28일까지 읍면사무소에서 사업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 JTV 뉴스 정윤성입니다.